안녕하세요, 마원TV의 마원입니다. 이 핑크색 운동화 리뷰의 반응이 제가 <laughs> 예상했던 것보다는 크게 좋지는 않았는데 어느 정도 좀 예상되기도 했어요. 사실 이 핑크색이 조금 소화하기 그렇게 쉽고 좀 대중적이지는 않은 색깔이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제가 1부에서는 이 아이 Experimental 에어포스 1 로우 레이서 핑크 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렸고, 이 아이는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실착을 시작을 했습니다. 저도 사실은 이렇게 어디 나갈 때만 옷을 되게 튀게 입거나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, 이 아이는 제가 한 번도 실제로 신어본 적이 없는 아이라서 궁금하기도 해서 신어봤는데, 뭐 이렇게 대놓고 쳐다보는 사람은 없어요. 뭐 없는데 그냥 자기 자신이 생각하기 나름이겠죠. 내가 떳떳하게 신으면 신는 거지 뭐 누가 뭐라 그래. 내가 남한테 피해주는 것도 아니고. 네, 그렇지만 뭔가 아직 저도 이 아이를 신고 나갔을 때는 조금 어씨 누가 나를 쳐다보지 않나 <laughs> 이렇게 self-conscious하게 되고요. 그리고 낮에 아직 신어본 적은 없고 밤에 신고 나가도 조금 눈에 띄는 아이, 뭐 그런 아이고, 착화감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좋은 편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발렌타인데이 포스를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드래곤이 인스타에 피드를 올리면서 순간적으로 한 하루 이틀 정도 떡상을 했다가 바로 거품이 빠지고 좀 20만원 초반대 거래가 되고 있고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3부에서 소개를 시켜드린 SB 덩크 로우 핑크 돼지 핑대 핑크피그라고 불리는 아이고요. 제가 이 아이는 새끼 돼지를 모티브로 하지 않았다라는 거 말씀드렸고, 실질적으로 포르쉐 레이싱카 917/20 자동차를 모티브로 한 아이다. 최근에 또 발매된 SB 덩크 58 로우 버전도 이 포르쉐 91720의 블루 색상에서 모티브를 해서 요 아이랑 그 아이랑은 사실 약간 세트 같은 느낌, 커플, 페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나왔을 때는 30만원 초반대 거래가 되다가 지금은 역시나 가격이 좀 떨어져서 20만원 중후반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아이이고요. 그 다음에 끝판왕으로 제가 요 스트레인지 러브 속지 없이 왔던 요 아이 소개를 드렸고요. 요 아이는 여전히 핑크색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끝판왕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혹시라도 다른 핑크 끝판왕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라고 했는데 단 한 분도 남겨주시진 않았고요. 한 분이 앰부시 덩크를 언급을 해주셨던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앰부시 덩크랑 요 아이랑은 조금 결이 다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렇게 네 아이를 다 싹 똑같이 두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일단 크기에서 차이가 나더라고요. 우리가 뭐 사이즈감이 어떻네 저쩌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딱 네 개를 두고 보니까 요 네 아이가 모두 다 270인데 요 포스가 SB 덩크보다 외형적으로 봤을 때 좀 외형적으로 커 보이는 느낌이 있다. SB 덩크 로우 제품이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색상의 차이도 꽤 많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과 유사하게 좀 확 튀는, 아 이건 누가 봐도 핑크다라는 느낌이 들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톤 다운이 돼서 회색 느낌이 나는 핑크이기 때문에 이 아이처럼 막 이렇게 아씨 이거 너무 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면서 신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 아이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발렌타인데이 에어포스랑 이 스트레인지 러브가 약간 비교 대상이 됐던 적이 있던 게 포스계의 스트레인지 러브라는 얘기가 있었는데, 왜 그러냐면 컬러 블로킹이 똑같아요. 컬러 블로킹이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색상 차이는 있지만 요 진한 핑크 들어간 부분이나 옅은 핑크 들어간 부분, 이러한 컬러 블로킹이 조금 비슷해서 이 아이가 포스계의 스트레인지 러브라고 불렸고, 빨간 끈을 끼면 더 스트레인지 러브 같아요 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빨간 끈을 한번 껴봤는데 이 두 아이는 <laughs> 사실은 좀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다르다. 하지만 왜 두 아이가 비교가 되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마도 그 컬러 블로킹의 유사함 때문, 핑크를 가지고 색놀이를 했다라는 점에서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대망의 5부작, 뭐 조회수는 얼마 나오진 않았지만 저 혼자 굉장히 재미있게 <laughs> 찍었던 요 남자는 핑크지 특집 5부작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, 뭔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제가 커뮤니티에 요 네 아이를 한번 인기순위 투표를 해보겠습니다. 인기 투표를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심심하실 때 그냥 재미삼아 투표 한번 해주시고, 네, 댓글도 좀 끄적끄적 남겨주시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저는 또 조만간 재미있는 그리고 좀 더 대중적인 신발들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